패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테란 전태양 선수예요. 빨간색 전태양 선수, 그리고 갈색 이제동 선수입니다. 오늘 일 차전 패배하고 패자전 두 번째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승리를 따내게 되면 최종전에 김윤중 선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제동 선수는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복사 오십육 점 오 퍼센트 나쁘지 않은 승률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전태양 선수도 예선전에서 저그를 좀 많이 잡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번 경기 승자가 될지 잡아내면 김윤중 만나러 가는 거예요.
네. 네, 최대한 뭐 즐기겠다는 마인드로 부담 없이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에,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오-, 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현역 시절에 워낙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줬었던 어떤 그 선수를 앞에 두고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없다라고 하면은 거짓말일 것 같아요.
네. 네. 일꾼 좀 들어 내려와요. 여기서 체력 좀 빠져있는 상황이고요. 적의 출발, 앞마당 hatchery까지 확인. Lair tech 올라가, 테크 올라가는 타이밍, 앞마당 그 활성화 타이밍까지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일꾼 하나는 아홉 시 쪽으로 빼놨습니다. 저글링 나오죠.
네, 되게 일찍 빼놨거든요.
오, 팩토리예요.
아,
아,
자, 아홉 시에 지금 팩토리 올리고 있어요.
음, 이런 재치 있는 플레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준비된 빌드를 꺼내드네요.
일반적인 어쨌든 플레이 양상으로 끌고 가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상대 지금 허를 찌르기 위한 그 준비를 하고 있고 spire tech는 올라가고 있어요.
네. 본진 에스씨브이가 아직 두들겨 맞지 않은 상황에서 세컨 정찰을 조금 일찍 보낼 리는 없거든요. 그래서 뭔가 있나라고 이렇게 계속 봤더니 팩토리고요.
네.
예, 최, 최대한 bionic 계열인 것처럼 아, 마린들을 좀 보여주는 것도 지금 좋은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래야 어, 이제 vulture에 대한 그런 경계를 하지 않게 되는 거니까요.
음. 그래서 아홉 시 쪽에 이제 몰래 팩토리를 짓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Spire tech는 절반 정도 완성됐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저글링 보내보는데 마린 숫자 지금 확인.
겉만 보면 이건 bionic이에요.
네.
네. 여긴 나와 있는 병력까지 보고 있고 머신 샵까지 붙이고 있어요.
Barracks도 불이 계속 지금은 켜져 있는 상태에서 결국은 건물이 하나씩 올라가는 체제가 됐습니다.
Starport까지 올라갑니다.
일일일 식으로 앞마당 이후에.
네.
예, 이게 뭐 속옷까지 해나가면서 예, 좀 거의 뭐 이 드론을 싹쓸이 할 수 있는 뭐 그런 각을 준비하는 것이 아닌가 뭐 일단 의심은 되는데, 이게 뮤타를 어떻게 막을지에 대한 고민도 함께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엔베 올리고 있고요.
여기 팩토리는 완성됐습니다. 머신 샵 돌아가요.
네. 저글링을 여기에다가 붙들어 놓고 상대방 시야 없는 곳에서 마린에게 신경 쓰이게 만들고 뭐 vulture 한 뭐, 어, 둘, 셋 정도로 앞마당이나 본진 안쪽을 털어버리면은 저그 입장에서 추가 멀티가 없는 상태에서 자원의 어떤 효율 자체가 뚝 떨어져 버리거든요.
어, 이거 타이밍 계산이 확실한가 모르겠습니다. 뮤탈이 찍혀서 나오기 직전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가스 썼어요.
자, 엠베 완성이 좀 아슬아슬했거든요.
네. 네, 조금 있으면 이제 완성되고.
자,
야, 이러고 뮤탈은 발키리로 막겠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자, 이거 이제 태어납니다. 자,
네.
자, 뮤탈 나와요.
터렛 바로 들어가야 돼요.
자, 아래쪽에는 뮤탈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요.
예, bionic 병력 어, 정면에서 그만 보여주고 일단은 수비 포지션을 잡은 다음에 터렛 한두 개라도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발키리가 나올 시간을 벌 수 있거든요.
네, 벙커 하나 짓고.
자, 이거 본진 쪽 터렛이 어, 좀 늦게 올라간 감이 있어요. 자, 이게 마린 쪽으로 뮤탈이 와주면 다행입니다.
네.
네.
오, 자, 본진.
자, 안에 들어가는데 여기 하나 보죠. 어, 여기 어, 안 지어졌네? 안 지어졌네?
아무것도 없네 라는 생각이에요.
안 지어졌네? 이제 하나 지어졌네?
터렛이
아, 좀 늦, 어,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적당히 막아주면서 vulture로 싹쓸이하는 구도만 만들면 되잖아요.
네.
네, vulture 세 기 뛰었고요.
자, 위로 갑니다. Vulture 지금 들어가요.
이거는 아예 모릅니다.
Vulture 들어가요.
예.
Vulture 들어가요. Vulture 들어가요.
아!
아, sunken 완성 안 됐어요.
자, 문 열리나요? 문 열리나요? 와, 와, 와.
burrow가 완성됐을 리도 없고.
네. 자, 여기 지금 빠져 나가는 상황인데요.
예. 딱 세기가 좋은 게 one shot one kill이 실수 없이 들어가거든요.
네, 자, 이거 털리고 있어요.
야, 이건 전태양이 바라던 그림입니다. 네.
겨!
드론 싹쓸이 그리고 발키리 이렇게 되면은 뮤탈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일꾼이 많이 상했어요.
어...
일꾼 거의 다 잡아요.
이거 된통 걸린
거의 다 죽었습니다. 거의, 예.
네, 이거 지금 제대로 들어가면서 이 세기가 자, 완전히 털어냈고, 자, 뮤탈리스크로 자,
거죠.
일꾼 다섯 기.
이득을 좀 봐야 됩니다.
일꾼 다섯 개 남았어요.
예.
네, 자, 아래쪽 좀 내려가고 있어요.
이거는 예, 부활이 뭐 일꾼 숫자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힘들다라고 봐야죠.
네. 지금 발키리까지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팩토리부터 찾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사실 이게 어디서 또 나타날지 모르니까.
네. 네. 자, 아래쪽으로 뮤탈리스크 날아가고 저그니까 좀 동원해서 주변 압박 준비하고 있어요.
투발키리 되고 투발키리가 이제 될 텐데 투발키리가 되면은 scourge로 하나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 견제를 지속하기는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 돼요.
네.
예, 뭔가 저 터렛 건설 시기 그리고 앞마당 쪽에 마린을 슬쩍 봤을 때 메딕이 눈에 보이지 않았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수상하긴 한데 어, 아니겠지, 뭐 아니겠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네.
네.
뮤탈리스크 지금 아홉 개, 지금 일꾼 지금 많이 상황 상황에서 자, 이쪽은 수비가 되고 있습니다. 발키리가 나오고 있어요.
네. vulture가 지금은 또 여기서 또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여유가 되면은 vulture 더 찍어서 추가 멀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또 어, 여러, 뭐 후비고 다닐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저 지나가는 예, 드론을 잡겠다라는 의미의 저 patrol이긴 합니다만 본진 앞마당 드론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보낼 만한 여유가 예, 당장에 없었어요.
네.
자, 이제, 이제, 이제 들어가서 보죠.
자, 이제 지금 가는 거!
여기 하나 있는 거.
이미 킬도 하나 기록했네요.
와, 와, 와.
예. 좋아요. 이런 거.
일꾼 하나하나 진짜 와, 이거 소중한데.
이것,
와, 오.
아, sunken.
아, sunken 때렸어요. <laughs> 네.
이거 지금 잡아냈습니다.
자, 이후에 지금 열한 시 쪽에도 지금 일꾼 붙이면서 활성화까지 들어가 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팩토리 찾죠 이제.
네.
뮤탈리스크가 견제할 때마다 하나씩 죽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팩토리 정리 작업 들어가고 있고.
예, 살 수 있는 방법은 지금 당장에 러커가 나오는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저 뮤탈로 bionic 소수와 발키리를 잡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삼발키리가 됐고 이제 시야도 많이 이런 식으로 잡힐 텐데, 어, 하나
네. 어, 하나? 어, 하나 잡았어요?
저,
러커가 나와야 이제 발키리로 들이밀고 지금 bionic 병력이 이 정도 병력으로 bionic 병력이 공격하는 것을 막아낼 수, 막아내기 좀 수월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발키리 하나 지금 끊어냈고, 자, 이거 오.
음, 예, 오, 발키리 지금 좀 이게 숫자가 많고 앞마당 쪽에 빠르게 밀어낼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야 이게 적으로서 또 이제 위협을 느낄 텐데요.
네. 하나하나 지금 끊어내고 있고, 여덟 개 뮤탈리스크가 지금 대기 중이고요.
네,
음,
병력 지금 돌리고 있어요.
골목길에서 어, 뮤탈의 희생이 있더라도 골목길에서 시간을 좀 끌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드론 복구 중이었었기 때문에 지상 뭐 여러 가지 뭐 지상이든 공중이든 병력 자체가 많지
네.
음, 예, 이게 사업이 좀 늦게 들어왔던 것 같긴 합니다.
않을 수밖에 없거든요.
스팀팩 개발도 그렇고
네.
네.
이전에 개발했던 것이 어, 저 사업 개발이 아니었나 싶긴 했었는데 아무래도 외부에 팩토리를 지었었고 vulture를 많이 뽑았었던 그 상황이다 보니까 아카데미에서 스킬 개발 너무 늦었네요.
네.
이게 vulture 견제까지는 정말 생각대로 잘 들어갔는데 이후에 연결하는, 그러니까 연계, 연계되는 그 콤보 자체가 좀, 어, 흐름이 좀 느리다라는 느낌도 좀 분명히 있어요.
음. 자, 아래로 지금 빠져 있습니다.
삼 barrack. 팩토리가 일단은 날아간 상황에서 자, 발키리 끌고 들어와서 발키리 숫자를 좀 줄이겠다라는 생각을 이제동 선수는 하고 있거든요.
네, 어우, 데미지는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체력이 지금 절반.
네. 데미지가 들어갔으면 그것을 바탕으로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지상 병력이 행군을 하는데 성공을 해야 돼요. 요 골목길을 통과해서
네. 자, 컨트롤 해주면서 지금 발키리 뒤로 지금,
히드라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 이거 진짜 행운이죠.
네. 자, 위로 쭉 올라가는데요. 추가 병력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스캔 썼어요. 이제 골목길 통과했으니까 이 지역에서 뭐 overlord 끊어내고 조금 더 이제 압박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와야 됩니다.
네.
자, lurker 개발이 좀 늦긴 한데 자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좀 타이밍상 이게 순수 sunken만으로, 예, 소수 sunken으로 막기 힘들기 때문에 sunken을 일단 많이 지었는데 아, 이게 발전, 어, 발전 가능성은 약간 좀 저해시키긴 했어요.
어우.
드론이 많지 않아요.
어, 열한 시 방향.
네, 열한 시가 지금은 가장 취약합니다. 그러니까 뮤탈리스크가 가서, 예, 오, 가다가 한번 고개를 휙 뒤돌아봐, 뒤돌아봐.
어우, scourge 터졌어요.
여기에 sunken도 없고 lurker로 순수 lurker 뮤탈로 막아야 되거든요.
네, 자, 위로 좀 달리고 여기 한 번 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네, 뒤로 좀 빠지면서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자, 어,
들어갑니다.
아,
아, 이거 two lurker로 될까요?
lurker, lurker.
이거 컨트롤 장난 아니거든요?
뮤탈이 있어야 됩니다.
네, 오.
뮤탈이 있어야
자,
야, 컨트롤.
돼요.
와워.
뮤탈이 뭔가, 예, 데미지를 소환을 해줘야 되는데 발키리 때문에
예.
네.
아,
아,
열한 시가 지금 터지고 있어요.
뚫렸어요.
열한 시가 지금 박스. 아, 여기도 체제
지제.
이제.
전태양 오늘 준비된 승부수를 통해서 이제동 선수를 잡아내면서 최종 경기를 얻습니다.
야, 자신의 에이에스엘의